성도님들 혹시 동물 좋아하십니까? 예, 저는 강아지를 굉장히 좋아합니다. 귀엽기도 하고 또 너무나 예쁩니다. 그런데 무서운 동물도 있습니다. 저는 개인적으로 어, 닭이 너무 무서워요. 닭도 무섭고 또 새도 무섭습니다. 그런데 예전에 제가 교회 사무실에 있는데 새가 한 마리 사무실 안에 들어온 거예요. 그래서 새가 사무실 안에 막 날아다니니까 다른 부목사님이랑 저랑 너무 당황해서 그 새를 쫓아내려고 애썼던 게 기억이 납니다. 이 새가 산과 들을 날아다닌다면 너무 자연스럽지만 새가 집이나 또 사무실에 날아다닌다면 너무 부자연스럽습니다. 이 새뿐만이 아니라 머리카락은 어떻습니까? 머리카락이 머리에 붙어 있으면 정말 보기도 좋고 또 예쁘고 아름답습니다. 근데 이 머리카락이 밥그릇 안에 있으면, 국그릇 안에 있으면 어떻겠습니까? 너무나 보기에 부자연스럽고 또 구역질도 때론 날 수도 있습니다. 휴지가 화장실 변기 옆에 있어야지 만약에 제 뒷주머니에 이렇게 대롱대롱 매달려 있다면 어떻겠습니까? 얼마나 우습고 또 얼마나 민망하겠습니까? 그러니까 사람은 어느 물건이든 있어야 할 곳에 있어야 된다라는 것이죠. 사람도 마찬가지입니다. 하나님께 지음받은 우리 사람이 주일에 있어야 될 곳은 어디입니까? 바로 교회입니다. 하나님께 예배를 드리지 않고 산으로 들로 나간다면 그것은 그야말로 밥그릇 속에 있는 머리카락과 같습니다. 낚시를 좋아하는 아저씨가 계셨어요. 그래서 금요일 오전부터 야, 주말에 이제 낚시를 가야겠다 하는 그런 설레이는 마음으로 신이 막 났습니다. 그리고 금요일 오후에 퇴근을 바로 하자마자 콧노래를 부르면서 바다로 낚시를 떠났습니다. 라면도 끓여 먹고 물고기를 잡아서 회도 잡아먹고 또 좋아하는 술도 마시면서 그렇게 주말을 낚시를 하면서 보내고 있었죠. 그런데 이제 주말이 지나고 컴컴한 저녁이 되어서 이제 집에 가려고 텐트도 정리하고 또 낚시 장비들을 그렇게 정비할 때 느는 드는 감정이 있더랍니다. 처음에는 그렇게 좋았는데 이제 어두컴컴한 저녁이 되어서 집에 가려고 장비를 챙기다 보니까 마음이 그렇게 허무하고 공허할 수가 없더라는 겁니다. 그렇습니다. 우리의 영혼은 이 세상의 그 어떤 것으로도 채울 수 없는 빈 공간이 있다라는 것이죠. 이곳을 세상의 것으로 채우고 채우면 채울수록 더욱더 실망만 늘어날 뿐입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아무리 인간이 재미있는 일을 많이 한다고 하더라도 그 끝은 역시나 공허입니다. 허무뿐이라는 것이죠. 인간은 오직 하나님 품 안에서만 참된 안식과 평화와 기쁨이 있다라는 것을 꼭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성도님들, 하나님 없이 그 사람이 잘 되면 잘 될수록 그 사람은 오히려 영적으로 손해입니다. 이것은 마치 게임 중독에 빠진 어린아이와 같습니다. 어린이가 게임에 빠져서 엄마 아빠가 밤 열 시, 열한 시, 열두 시가 되어서도 돌아오지 않는데도, 오시지 않는데도 기다리지 않는 그 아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어린이가 엄마 아빠가 밤늦게까지 오지 않는데 혼자 있을 수 있겠습니까? 없다라는 것이죠. 정상적인 어린이는 엄마 아빠가 오지 않으면 엄마 아빠가 오기를 기다려야 합니다. 왜 그렇습니까? 어린이를 돌봐줄 분은 엄마 아빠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게임에 중독되어서 엄마 아빠가 오지 않아도 게임에 정신이 빠져서 기다, 엄마 아빠를 기다리지 않는다면 얼마나 잘못된 것이라고 할 수가 있겠습니까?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떠나서 사는데도 이 세상의 성공과 재미에 빠져서 하나님의 필요성을 모른다면 이보다 더 불행한 일이 없습니다. 어린아이에게 부모가 있어야 하듯이, 부모님이 있어야 하듯이 모든 인간은 하나님 아버지가 있어야 한다라는 것이죠. 혹시 성도님들 길을 가다가 이런 생각 해보신 적 있습니까? 길을 대구 시내를 다 가다가 큰 건물이 있습니다. 와, 저 건물이 내 거였으면 좋겠다라는 생각 말입니다. 저 건물이 내 거면은 아, 남들한테 아쉬운 소리도 안 해도 되고, 뭐 부탁 좀 도와달라고 부탁도 안 해도 되고, 또 저 건물을 잘 가지고 있다가 내가 죽을 때쯤 되면은 우리 자식에게 내 건물을 물려줄 수 있겠다, 이런 생각 혹시 해보셨습니까? 그런데 많은 사람들이 그런 생각을 하지만 보통 사람들은 건물을 물려줄 수 있습니까? 없습니까? 없죠. 왜 그렇습니까? 내 소유의 건물이 없기 때문에 물려줄 수가 없습니다. 마찬가지입니다. 신앙도 내가 신앙이 있어야지 내 자식에게 신앙을 물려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내가 신앙이 없는데 어떻게 내 자식에게 기도를, 전도를, 봉사를, 찬양을, 헌신을, 보이지 않는 곳에서 기도하는 것을 물려줄 수가 있겠습니까? 우리 모두 깊은 신앙을 가져서 자식들에게 귀한 신앙을 물려줄 수 있기를 바랍니다. 오늘 본문 말씀에 중요한 인물로 등장하는 사람은 시각장애인 거지 바디매오입니다.
그는 여리고성에서 앉아서 구걸을 하다가 예수님을 만나서 눈이 뜨게 되었고 결국 예수님의 제자가 되었다고 합니다. 여리고성 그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던 이 바디매오의 처지를 한번 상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그는 시각 장애인이었습니다. 그리고 거지였습니다. 그러니까 당연히 살아갈 능력이 없었겠지요. 남들처럼 학교도 갈 수가 없고 연애도 할 수가 없고 결혼도 할 수가 없고 취직도 할 수도 없고 또 취직을 못하니까 결혼을 못해서 자식도 낳지 못하는 그러한 삶을 살아가고 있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인 마가복음은요, 주 육십육 년에서 육십칠 년에 기록이 되었습니다. 당시 예루살렘에는 신체에 이상이 있는 사람, 특히 한센병, 또 혈루병, 저는 사람, 맹인을 하나님의 백성으로 인정하지 않았습니다. 구원도 받을 수 없는 사람이라고 생각을 했죠. 장애가 있는 것은, 네가 그런 장애를 가진 것은 분명히 너나 너희 조상들이 죄를 지어서 네가 그런 벌을 받고 있는 거야 라는 잘못된 생각을 그 당시 사람들은 가지고 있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이 바디매오는 어떠한 예식에도 참여할 수가 없었고 사회적으로 기피 대상이 될 수밖에 없었습니다. 이런 사람을 오늘도 우리는 주변에서 흔히 볼 수가 있습니다. 역 주변에 가보면은 노숙자들이 많이 있습니다. 그리고 실제로 가난한 장애인들이나 오랜 세월을 실직자로 살아가는 분들이 이렇습니다. 그들의 처지가 얼마나 각박하고 살기가 어려울지는 우리가 긴 설명이 필요가 없습니다. 바디매오는 오늘도 자기 자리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있었습니다. 하루하루 정말 죽지 못해서 살고 있는 심정이었을 겁니다. 앞이 안 보이니까 얼마나 답답하겠습니까? 남들은 취직도 하고 공무원 시험 준비도 해서 공무원도 되고 돈도 벌고 연애도 하고 결혼도 하고 자식도 낳는데 바디매오는 사람들에게도 버림받고 하나님에게서조차 버림받은 사람이라고 욕을 먹고 있으니까 그의 마음이 얼마나 얼마나 괴롭고 답답하겠습니까? 그렇게 외롭고 괴롭게 하루하루를 버티면서 살아가고 있는 그의 귀에 특별한 소리가 들렸습니다. 무슨 소리였습니까? 나사렛 예수다라는 소리였습니다. 이 바디매오는 나사렛 예수다라는 소리를 듣고 귀가 번쩍 뜨였습니다.
여리고성 길목에 앉아 구걸을 하던 바디매오는 지나가는 사람들의 소리를 들었겠지요. 예수님에 대한 소문이 당시에는 파다했습니다. 예수님께서 나병 환자와 중풍병자를 낫게 하셨대, 손 마른 사람을 고치셨대, 그리고 오병이어로 오천 명을 배불리 먹이셨대, 벳새다에서는 맹인을 낫게 하셨대라는 소문을 이 바디매오도 들었던 것이죠. 나사렛 예수가 도대체 누군가 하는 궁금증이 이 바디매오의 마음속에 꽉 차 있었습니다. 언제 기회가 되면은 나도 나사렛 예수를 한번 만나보리라 하는 그러한 열정이 마음속에 끓고 있었습니다. 그래서 그는 귀를 그쪽으로 집중할 수밖에 없었습니다. 그러던 어느 날 아무 예고도 없이 나사렛 예수가 왔다라는 소리를 이 바디매오가 듣게 된 것입니다. 성도님들, 사람은 누구나요, 영적인 안테나가 있습니다. 영혼의 안테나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 안테나는요, 모든 소리를 다 잡아내는 게 아닙니다. 이 안테나가 어디를 향하는가에 따라서 그 소리를 잡아내는 것이죠. 예를 들어서 돈 버는 거에만 관심이 있는 사람은 어? 뭐 돈 벌었어? 이런 소리에만 귀가 기울이고 있습니다. 또 아파트에 관심이 있는 사람은 새 아파트가 우리 동네 들어선데? 이런 소리에만 귀를 기울이게 되는 것이죠. 가족들이 함께 모여서 오랜만에 밥을 먹고 있는데 갑자기 딸이 벌떡 일어나서 자기 방으로 막 뛰어가는 겁니다. 왜 뛰어갔을까요? 자기 방에서 울렸던 그 휴대폰 진동 소리를 들었기 때문입니다. 휴대폰에 이 딸은 집중을 하고 있었기 때문에 그 작은 소리도 놓치지 않고 들었다라는 것이죠. 성도님들, 우리의 영혼의 안테나는 어디를 향하고 있습니까? 우리가 마음을 두는 곳에 그곳의 소리가 우리가 들립니다. 사람에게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그러면 그 뒤숭숭한 소리밖에 들릴 수가 없습니다. 돈 버는 것에만 마음을 두고 있습니까? 그러면 우리는 늘 낙심하고 절망할 수밖에 없다라는 것이죠. 우리의 영혼은 어디를 향해야 되겠습니까? 바로 생명과 구원 되시는 하나님의 말씀에 우리의 마음이, 우리의 영적인 귀가 집중을 해야 합니다. 그래야지만 거기서부터 나오는 소리를 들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의 제자를 한번 보십시오. 그들이 아무런 준비도 없이 예수님께서 나이도 젊고 자기보다 한두 살 어린 삼십 대 청년이 나를 따라오라 라고 했는데, 아, 예, 따라가겠습니다, 이렇게 할 수 있었을까요? 그런 것은 불가능합니다. 그들은요, 진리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마음속에 간절한 목마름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모든 제자들이 그렇습니다. 생명에 대해서, 구원에 대해서 정말로 간절한 목마름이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첫 제자를 부르실 때도 그랬습니다. 마태복음 사 장 십팔 절에서 이십 절 말씀에 보면은요, 이런 말씀이 나옵니다. 갈릴리 해변에 다니시다가 두 형제 곧 베드로라는 시몬과 그의 형제 안드레가 바다에 그물 던지는 것을 보시니 그들은 어부라. 말씀하시되 나를 따라오라. 내가 너희를 사람을 낚는 어부가 되게 하리라 하시니 그들이 곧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를 따르니라. 아멘. 곧 곧바로 그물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라고 합니다. 소중한 재산이니까 누구에게 팔거나 아니면 친한 사람에게 넘겨주지 않고 즉시 버려두고 예수님을 따랐다라는 것이죠. 제가 오늘 아침에 교회에 오는데 어떤 사람이 아파트 앞에서 당근 거래를 하고 있더라고요. 좀 싸게 해주세요. 안 되는데요. 싸게 해주세요. 아, 그럼 싸게 해드릴게요 하면서 물건을 팔더라고요. 어부들에게 있어서 이 그물이라는 것은 얼마나 값어치 있고 소중한 것입니까? 그러면 이것을 팔거나 아니면 가까운 사람들에게 주거나 그래야 될 텐데 버려두고, 이 소중한 것을 버려두고 예수님을 곧바로 따랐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예수님을 따르는 모든 제자들은요, 이렇게 구원에 대한, 생명에 대한, 어떻게 하면 구원을 받을 수 있을까, 어떻게 하면 참된 생명을 얻을 수 있을까라는 그런 간절함이 그들 마음속에 있었다라는 것입니다. 제가 군대에서 이제 수색 훈련을 하고 있었습니다. 그때 한 여름이었는데 제가 타는 듯한 목마름을 겪은 적이 있습니다. 한참을 더위와 목마름 속에서 신음하다가 어느 부대에 제가 들어가게 됐습니다. 그런데 그 식당에 들어갔는데 작은 욕조가 있었거든요. 근데 그 욕조 안에 물이 꽉 차 있는 겁니다. 그래서 고참들이 오기 전에 거기 어, 바가지가 있더라고요. 이만한 바가지인데 한 일 점 오 리터, 이 리터 정도 되는 바가지였어요. 그것을 딱 퍼서 정말로 쉬지도 않고 물을 꿀꺽꿀꺽꿀꺽 한 번에 다 마셔버렸습니다. 그때가 이십오 년 전의 일이었는데 아직도 저는 그 물맛을 잊을 수가 없습니다. 인간의 언어로는 다 표현할 수 없을 만큼의 달고 정말로 정말로 맛있는 그러한 맛이었습니다. 그렇습니다. 타는 듯한 목마름을 겪어야지만 이러한 맛있는 물맛을 겪을 수가 있다라는 것이죠. 사람은 반드시 고난을 겪고 고생을 해야지만 위대한 사람이 될 수가 있습니다. 절대로 고생 없이 편안하게 살면서 온실 속에 화초로 살면서 위대한 사람이 될 수는 없다라는 것이죠. 사람은 타는 듯한 고난 속에서 하나님의 은혜를 알 수가 있습니다.
고통 속에서 간절한 믿음이 피어납니다. 아프지 않으면, 외롭지 않으면, 가난하지 않으면 하나님을 간절히 찾지도 부르짖을 일도 없습니다. 저도 목마르지 않았다면 그 물을 쳐다보지도 않았을 것입니다. 여기 다이어트를 하는 사람이 있다라고 생각해 보겠습니다. 오 년을 해도, 다이어트를 십 년을 해도 살을 빼기가 힘듭니다. 그런데 단 육 개월을 한다 하더라도, 삼 개월을 한다 하더라도 그 다이어트에 대해서 집중과 몰입을 하게 되면 자신이 원하는 몸을 만들 수가 있습니다. 요즘 또 선거철이지 않습니까? 오차 범위 안에 있는 두 후보가 있다라고 가정해 보겠습니다. 어느 후보가 이기겠습니까? 더 간절한 후보가 이기지 않겠습니까? 간절한 믿음도 이와 같다라는 것이죠. 차지도 덥지도 않은 미지근한 믿음으로는 주님과 가까워질 수가 없습니다. 물론 신앙은 은혜의 세계입니다. 하지만 우리가 해야 될 부분도 있다라는 것이죠. 하루 종일 누워서 유튜브만 보는데 어떻게 주님께 다가갈 수가 있겠습니까? 간절한 믿음, 절박한 믿음, 예수님이 아니면 안 된다는 그런 간절함이 있어야지 하나님께 다가갈 수가 있습니다. 앞을 보고 싶다, 나도 한번 이 세상을 보고 싶다 라는 간절한 마음이 있었던 바디매오는 예수님에게 집중했습니다. 그리고 나사렛 예수다라는 소리가 바디매오의 영혼을 크게 울렸습니다. 그는 소리를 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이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라고 했습니다. 여기서 다윗의 자손이라는 호칭은 구약 성경이 메시아를 가리킬 때 사용하는 말입니다. 바디매오는 유대인의 전통에 따라서 예수님을 메시아로 믿고 불렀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예수님을 부른 바디매오는 뭐라고 외쳤습니까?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라고 외쳤습니다. 이 사람은 맹인이었습니다. 맹인은 당시 불치병으로 사람들이 기피하는 대상이라고 했죠. 하나님께 저주를 받았다고 생각해서 사람들이 멀리했습니다. 하나님의 자녀가 아니라고 생각했고 종교사회 속에서 차별을 받으며 살아왔습니다. 그는 자연스럽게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겨 주소서라고 외쳤습니다. 메시아 앞에서 사람이 취해야 할 가장 정확한 태도가 바로 여기에 놓여 있는 것이죠. 바울은 이렇게 말했습니다. 로마서 팔 장 이십이 절 말씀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피조물이 다 이제까지 함께 탄식하며 함께 고통을 겪고 있는 것을 우리가 아느니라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모든 피조물들, 우리들을 말합니다. 모든 우리들, 모든 사람들은 함께 고통을 겪고 함께 음, 탄식하는 것을 우리가 안다라고 했습니다. 그러니까 모든 사람은 이 땅에 태어나는 순간부터 탄식하고 고통을 겪을 수밖에 없는 것이 우리 인간의 실존이다라는 것이죠. 바디매오는 장애인이니까, 거지니까 우리와 다르다라고 생각하십니까? 아닙니다. 우리는 전부 같은 운명이다라는 것이죠. 바디매오뿐만이 아니라 우리 모두는 전부 불쌍한 사람들입니다. 피조물의 한계를 누가 벗어날 수 있겠습니까? 금방 늙고 병듭니다. 우리는 모두 다 예비 장애인들입니다. 조금만 있으면 잘 보지 못하고 잘 듣지 못하고 잘 걷지 못합니다. 아, 그건 먼 미래의 일이야 라고 젊은 분들은 또 생각하실지 모르겠습니다. 하지만 우리는 당장 하루만 굶어도 어떻습니까? 식욕의 노예가 되고 맙니다. 아무리 많은 것을 내가 소유한다고 할지라도 내 영혼은 공허할 수밖에 없습니다. 바디매오는 더욱 크게 소리를 질렀습니다. 똑같은 외침이었습니다. 다윗의 자손 예수여, 나를 불쌍히 여기소서. 예수님은 그를 불렀습니다. 바디매오는 겉옷을 내버리고 뛰어 일어나 예수님께 나왔다라고 합니다. 여기서도 바디매오의 간절한 믿음이 나타납니다. 맹인은 뭔가에 부딪힐까봐 뛰지 못합니다. 걷는 것조차 어떻습니까? 앞을 이렇게 보면서 조심스럽게 걸어갑니다. 앞이 안 보이는 시각장애인이 그런데 뛰어 일어나서 예수님께 나아갔다고 하니까 얼마나 절박하고 간절하게 이 시간 아니면 안 된다라는 마음으로 예수님께 나아갔다라는 겁니까? 바디매오는 어떻게 이렇게 간절하게 부르짖을 수 있었을까요? 바디매오는 간절한 믿음이 있었습니다. 죽은 자도 살리신 예수님이래, 병든 자도 고치신 예수님이래 라는 사람들의 말을 들었습니다. 그가 만약 눈이 멀지 않았다면, 차별받지 않았다면, 고통 속에 있지 않았다면 예수님에 대한 소문은 흘려버리고 말았을 겁니다. 내가 지금 당장 아쉬울 게 없고 즐겁고 배부른데, 아 그래? 아, 내가 건강한데 뭐, 아 그렇구나, 이렇게 되고 말았겠죠. 하지만 바디매오는 굶주리고 취직도 못하고 결혼도 못하고 혼자서 그렇게 외롭게 있었기에 예수님을 간절히 찾을 수 있다라는 것이죠. 이렇게 본인의 고통스러운 상황이 예수님을 향한 기대와 믿음을 더욱 간절하게 키워 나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이 말씀하십니다. 내게 무엇을 하여 주기를 원합니까? 라고 물었습니다. 바디매오의 대답입니다. 선생님이여, 보기를 원합니다. 라고 대답했습니다. 거기에 모였던 사람들은 바디매오를 보고 이상하게 생각했을 겁니다.
어, 평소처럼 또 돈을 좀 달라라고 생각을 했겠죠. 그러나 바디매오는 그런 차원에 머문 사람이 아니었습니다. 궁극적인 것, 본질적인 것, 정말로 중요한 것에 관심이 있었다라는 것이죠. 그에게 지금 필요한 것은 단순히 돈 몇 푼이 아니라, 먹을거리가 아니라, 취직이 아니라, 집이 아니라, 결혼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는 것이었습니다. 예수님은 그에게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마가복음 십 장 오십이 절 말씀에 예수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예수께서 이르시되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 하시니 그가 곧 보게 되어 예수를 길에서 따르니라. 아멘. 바디매오는 곧 보게 되었고 예수님을 길에서 따랐다라고 합니다. 길가에 앉아서 구걸을 하고 앉아 있다가 이제 길에서 예수님을 따르는 인생을 살게 되었습니다. 바디매오는 단순히 돈이 아니라 예수 그리스도를 보기를 원했습니다. 눈을 들어 주를 보고 구원받기를 원했다라는 것이죠. 예수님은 그런 그 바디매오에게 가라, 네 믿음이 너를 구원하였느니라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성도님들, 우리도 영적인 맹인 바디매오와 같습니다. 바디매오처럼 우리도 앞을 보지 못하는 사람들입니다. 고난 뒤에 있는 축복을 못 보고 있습니다. 우리도 우리를 도와주시는 예수님을 지금도 못 보고 있습니다. 걱정거리만 보고 있지, 염려거리만 보고 있지, 모든 것을 합력하여 좋은 일도 나쁜 일도 그 모든 것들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어 주시는 하나님 아버지를 우리는 지금도 여전히 못 보고 있습니다. 십자가의 고난만 보고 있지 부활의 영광을 아직도 우리는 보지 못하고 있다라는 것이죠. 이제 우리도 바디매오처럼 뛰어 일어나가 예수님께 불쌍히 여겨달라고, 그리고 믿음의 눈을 뜨게 해달라고, 먹구름 뒤에 있는 은빛 하늘 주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는 믿음의 눈, 영적인 눈을, 영적인 눈을 뜨게 해달라고 간절히 간절히 기도해야 될 것입니다. 간절히 예수님을 찾고 부르짖어 영적인 눈이 뜨여야 된다라는 것이죠. 바디매오는 눈이 떠지자 어떻게 했습니까? 예수를 길에서 따랐다라고 오십이 절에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따르는 생활을 하게 되었습니다. 우리도 간절한 믿음으로 예수님을 보고 예수님을 따르는 삶을 살아야 됩니다. 길이고 진리고 생명이신 예수 그리스도를 따르는 길만이 우리가 살 수 있는 길이고 구원받을 수 있는 길이며 영원한 생명을 얻을 수 있는 길입니다.
이 세상에 영적인 맹인들이 얼마나 얼마나 많습니까? 주님을 보지 못하고 매일 절망하고 낙심하고 염려하고 자기 연민에 빠져서 매일매일 절망에 빠져가는 사람들이 너무나 많습니다. 우리에게 은과 금은 없지만은 나사렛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을 전할 때 그들이 참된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게 될 것입니다. 세상은 능력 있는 사람이 돈과 권력을 가집니다. 이 돈과 권력을 가져야지만 사람들에게 인정을 받을 수 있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런데 진정한 능력은 무엇입니까? 진정으로 능력 있는 사람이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예수님을 바라보고 예수님을 끝까지 따르는 사람이 진짜로 능력이 있는 사람입니다. 돈과 권력은 아침 안개와 같이 금방 사라져버리고 마는 것들입니다. 하지만 하나님의 능력은 사라지가 않, 사라지지가 않습니다. 하나님의 능력은 영원하십니다. 세상을 다스리시고 통치하시는 하나님을 간절히 찾고 부르짖고 두드리는 자만이 주님의 능력을 볼 수 있는 믿음의 눈을 가질 수 있게 되는 것이죠. 하나님을 바라보는 사람은 사람을 두려워하지 않으며 이 세상을 이길 수 있는 승리자로 살아갈 수 있게 되는 것입니다. 주님과 동행하는 영원한 생명을 얻게 되는 것이죠. 우리는 눈으로만 세상을 보는 것이 아닙니다. 오히려 온 영혼으로 믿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봐야 합니다. 믿음으로 이 세상을 바라보는 사람은 낙심하지 않습니다. 절망하지 않습니다. 염려하지 않습니다. 나를 이 세상에 보내신 하나님께 오히려 찬송하고 감사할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님들 모두가 영적인 눈이 뜨여서 우리와 함께 하시는 하나님을 바라보며 날마다 감사하고 찬양하며 사시길 소망합니다. 아멘. 하나님 아버지, 주님은 우리의 약점을 아십니다. 우리가 얼마나 쉽게 용기를 잃는지를 주님은 아십니다. 앞으로 나갈 때마다 우리가 얼마나 불안해하는지 아십니다. 우리의 영적인 눈을 뜨게 해주셔서 우리와 함께 계시는 예수 그리스도를 바라볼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세상 끝까지 예수님을 따르는 저희들이 될 수 있도록 도와주시옵소서. 그리하여 주님께서 하시고자 하는 일들을 저희를 통해 이루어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